와. <laughs> 쪽파도 넣고 된장도 넣고 밥도 넣고 제육볶음도 넣고. 이거 맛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서울맛집입니다. 얼마 전에 반찬 끝내주는 화려한 쌈밥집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반찬이 아니라 쌈장에 특화된 쌈밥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울 중부시장 근처에 있고요. 40년 이상 된 집입니다. 고기 없이 쌈장만 있어도 공깃밥 두 그릇은 거뜬한 집입니다. 그러니까 쌈장이 미쳤다는 얘기겠죠? 그럼 오늘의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건 아까 받았어요. 당기쇼. 하면요, 되게 좁습니다.
좁지만 깔끔 그 자체입니다. 보시다시피 분위기 최고고요. 아주머니들이 너무 좋으세요.
아, 가격이 조금씩 올랐는데요. 요즘 뭐 물가가 다 그러니까요.
가격이 좀 비싸죠. 네, 이 집은 가성비 맛집이 아니라 그냥 맛집입니다. 전 우렁쌈장이랑 제육볶음을 주문했습니다. 우렁된장은 우렁이가 든 된장찌개이니 참고하시고요.
나왔다. 와. 이건 반찬이고요. 아, 고맙습니다.
조금 기다리면 상이 하나둘 채워지고 금세 가득해집니다.
반찬은 세 가지예요. 이건 무나물이고, 이거는 콩나물, 열무김치, 아니 얼갈이김치. 비벼 먹으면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간도 좋고 식감도 좋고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9,000원짜리 밑반찬 치곤 초라하죠. 이 집은 9,000원을 다른 곳에 쓰기 때문입니다. 밑반찬이 아니라. 물론 비벼 먹을 땐 이 친구들이 한몫하죠. 이 동네 대장은 쌈장인데 대장 먼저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대장 전에 쫄따구들 몇 가지 더 소개해드릴게요.
잘하는 집이다. 그리고 이거 폭탄 계란찜이 하나 나오고요.
우선 계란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맛입니다. 누구도 맛없다는 얘기하기 힘든 맛있는 계란찜입니다. 비주얼도 맛도 100점.
식어서 다 꺼졌는데요. 맛 좀 볼게요. 이거 계란찜이에요. 오, 맛있겠다. 이거 기본으로 나옵니다.
폭신폭신하고 우리가 아는 그 맛입니다.
계란찜도 너무 맛있다. 쌈이 정말 많아요. 자, 이걸 어떻게 먹을지도 문제다. 쪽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많습니다. 상추랑 옛날에 좀 다른 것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쌈, 이 집 쌈에는 쪽파가 나옵니다. 쪽파 나오는 집 거의 없죠? 한번 드셔보세요. 쌈이 달라집니다. 밭에서 바로 따온 것처럼 모두 신선합니다.
이거는 된장찌개.
여기에 우렁이 들어가면 우렁된장이 됩니다.
쌈장이 맛있으니까 된장찌개도 맛있겠죠. 너무 맛있어요. 슴슴해요, 슴슴해요. 슴슴한 된장찌개.
밥이 재밌죠? 한 대 섞어도 되는데 따로 나왔어요. 왼쪽은 흑미밥이고요. 오른쪽은 보리밥인데 찹쌀이랑 조를 섞으셨더라고요. 당연히 무한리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쌈장.
그럼 이제 대장 나와야죠.
40년 넘게 이것만 하셨다는데요?
살면서 먹은 쌈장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듭니다.
우렁이 들어있네요. 우렁 쌈장 맞습니다. 짜지 않아요. 간이 그냥 딱 맞아요. 진짜 맛있는데요?
적당히 짭짤하고 우렁도 쫄깃쫄깃 씹히고 상당히 맛있습니다. 사실 이거랑 쌈만 있어도 밥 두세 그릇은 뚝딱이죠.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무것도 안 넣고 어떤 맛이 날지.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건 제육볶음인데요. 11,000원짜리예요.
전 여기다 제육볶음을 더 주문했는데요. 다른 집에 비해서 양도 적고 값도 비쌉니다. 그래도 주문한 이유는 겁나 맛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부위가 앞다리 뒷다리가 아니라 목살이랑 삼겹 부위고요. 두툼하게 썰어서 씹는 맛이 정말 좋습니다. 비계의 고소함도 극강이고요. 잡내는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비계에서도 안 납니다. 비싸지만 돈값은 합니다. 불맛이 끝내줍니다. 불맛 확실한 맛있는 제육볶음입니다. 전 불맛 싫어하는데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두꺼운 제육볶음, 드라이하고. 와, 고기 되게 좋아요. 와, 진짜 맛있다. 이 집은 이거 먹으러 와도 되겠는데요? 와, 이거 미쳤어요. 이 집 제육볶음 정말 맛있어요. 이번엔 쪽파도 넣고 뭐 다 넣습니다. 된장도 넣고 밥도 넣고 제육볶음도 넣고
이렇게 싸드시면 됩니다. 그럼 죽을 수 있습니다.
계란까지 올렸어요.
그냥 쌈 싸서 먹다가요. 이렇게 다 때려놓고 비벼서 쌈 싸 먹습니다.
하나도 안 짜요. 쌈장 정도. 쌈장도 그렇게 짜지 않습니다. 제육도 좀 넣을게요. 제육도 이렇게 넣고 비벼 보겠습니다. 다 비볐어요. 원래 제육은 안 넣는데 저는 <laughs> 제육을 넣었습니다. 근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이 어떨까요? <laughs> 비빈 거 싸 먹어보려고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조합이 너무 완벽하고 음식들의 퀄이 워낙 훌륭해서 욕을 못하겠습니다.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가짓수는 적지만 다 1등입니다. 조합과 퀄의 승리라고나 할까요? 딱 있어야 할 것만 확실히 있습니다. 특히 쌈장은 40년 내공이 고스란히 느껴졌는데요. 꼭 드셔보시고 싼지 비싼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6번 출구고요. 나오셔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군산집이라고 한번 김치찜집 갔었잖아요. 거기랑 같은 곳입니다. 같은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시동을 빠른 쪽으로 건너시면 돼요. 어차피 오른쪽으로 갈 거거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laughs> 그게 그겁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쪽에서 건너셔야 돼요. 아, 건너겠다. 여기서 쭉 가시면 돼요. 직진하시면 됩니다. 여기 가시다 보면 여기 노란 거 보이시죠? 중앙시장이 아니고 중부 건너물시장 용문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송림우렁쌈밥 도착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